안녕하세요. 아이티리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경력 단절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경력 단절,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뭐 우리가 사법고시라든가 뭐 임용고시라든가 아니면 공무원 시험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보통 많이 준비하시는데요. 그런 것들을 우리가 준비하다 보면은 경력 단절을 겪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보통 쉬는 기간 어떤 걸 했는가 이런 얘기들을 많이 물어보는데, 그게 임용고시나 뭐 사법고시나 아니면 공무원 시험이나 이런 것들은 최소 몇 년이잖아요. 뭐 세무사 시험도 그렇고요. 근데 그런 것들을 우리가 자소서에다가 어필을 하지 않으면 굉장히 큰 리스크를 안고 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자소서 쓸 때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건 약점 보완이에요. 그 중에 우리가 가장 큰 게 경력 단절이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대학교를 다닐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대학교 다닐 때 휴직, 휴학 기간이 길다 라고 하면은 그거에 대해서 우리는 어필을 해야 돼요. 휴학 기간이 왜 길었으며, 왜 이 시간 동안에 뭘 했으며, 이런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 하거든요. 그동안에 놀았는가, 쉬었는가, 아니면 공부를 했는가, 공부를 했다면 어떤 공부를 했는가, 그런 것들에 대한 얘기들을 우리가 해야 됩니다. 그래도 고시 준비나 이런 것들, 뭐 공무원 시험, 세무사 시험 모두 다 우리가 공부하는 것들, 그것들이 다 도전이란 말이에요. 그런 도전 의식이나 이런 것들을 우리가 다 어필할 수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또 어떤 공부를 했는가, 그런 것들을 어필할 때는 우리가 지금까지 많이 안 해왔다 그러더라도 지금부터라도 공부를 시작하시면서 그것들을 나는 공부를 해왔다라고 어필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내가 그 기간 동안에 그래도 뭔가 발전을 위해서, 나의 성장을 위해서 지금 내가 들어가려고 하는 커리어에 대해서 뭔가 하고 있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경력 단절이라든가 우리가 휴학 기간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한 대비, 그리고 또 특히나 이것들은 퇴사 사유나 이런 것들과도 연결이 되죠. 퇴사를 왜 했는가, 이런 면접관들이 궁금해할 만한 것들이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그것들을 꼭 채워줘야 됩니다. 그것들을 채워서 자소서를 잘 쓰신다면 여러분들은 충분히 합격을 하실 수가 있고요. 뭐 제가 하고 있는 SAP ERP 분야가 아니더라도 여러분들은 그 분야들만 지원서에다 잘 어필을 해도 충분히 합격까지 더 빠르게 다가갈 수가 있습니다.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오늘도 이렇게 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IT 리치였습니다.